제3일 성모님 공경의 역사. 루카복음 1장 43절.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는 누가 누구에게 한 말입니까? 네, 성령으로 가득 찬 엘리사벳이 마리아에게 한 말이죠. 엘리사벳은 성모님께서 어떤 분이시기에 행복하다고 칭송합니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라고 믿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성모님께 누구를 아들로 주셨습니까? 사랑하는 제자, 사랑하는 제자를 주셨어요. 근데 이 요한 사도는 그 제자들이 대표로 참석한 것이고 예수님이 사랑하는 모든 제자를 아들, 딸로 주신 겁니다. 그래 주었을 때 요한복음 19장 27절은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성모님을 어머니로 모시고 공경하는 거죠. 성모님 공경의 역사는 예수님 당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어머니로 공경하며 순종하였고 제자들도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성모님을 공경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처음에는 성모님을 스승의 어머니로 공경하였고 십자가 사건 이후에는 주님의 어머니이며 자신의 어머니로 공경하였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성경이 기록되던 초대교회 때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2000년 교회 역사에서 무수한 성인들이 성모님 공경을 강조하며 전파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모님은 다른 종파와 이슬람교 안에서도 공경을 받았습니다. 1. 성경에 나타난 초대교회의 성모님 공경. 성모 마리아에 대한 공경은 성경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성경을 잘 살펴보면 성모님은 벌써 초대교회 때부터 공경을 받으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성모님은 주님의 어머니로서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나이 많은 엘리사벳이 애티나는 처녀인 마리아의 문안을 받았을 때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하며 황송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성경이 쓰여지던 당시에 벌써 성모님이 주님의 어머니로서 신자들에게 공경을 받고 있었음을 알려줍니다. 만일 성모님이 주님의 어머니로서 공경을 받지 않았다면 성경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방문했을 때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라고 한 인사말이 하대어로 되어 있음을 들어 천사가 마리아보다 더 높으며 마리아는 천사로부터 존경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한국어 번역 성경의 어투를 가지고 그렇게 판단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원래 성경이 기록된 그리스어에서는 우리말과 달리 존대어나 하대어의 구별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나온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천사의 말이 존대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예수님의 우리에 대한 말씀을 하대어로 바꾸면서 천사의 말도 하느님을 대신하여 한 말이라고 생각하여 하대어로 바꾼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의 원문을 살펴보면 천사가 매우 공손한 어투로 인사하고 있기에 200주년 성경에서는 천사의 인사말을 다시 존댓말로 바꾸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참 하느님이시요 참 사람이신 주님의 어머니시기 때문에 천사들로부터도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을 천사들의 모후라고 부릅니다. 성 베르나르도, 하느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마리아님을 얼마만큼 뜨겁게 사랑하기를 바라시는지 판단해 볼 일이다. 둘째, 성모 마리아는 하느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이들의 모범으로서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성모님께서 엘리사벳을 방문했을 때 엘리사벳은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하고 성모님의 믿음을 칭송합니다. 이는 성경이 쓰여진 초대교회 때부터 마리아는 믿음의 모범으로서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었음을 알려줍니다. 누가복음서에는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마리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천사로부터 인사를 받은 마리아는 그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고 구세주의 잉태에 대해서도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말씀을 들은 마리아는 그 말씀을 믿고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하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또한 성전에서 예수님을 다시 찾았을 때에도 소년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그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는 마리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도 성모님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분임을 증거함으로써 어머니께 대한 존경과 사랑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의 기록들은 성모님께서 초대교회 때부터 하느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이들의 모범으로서 존경과 사랑을 받았음을 알려줍니다. 만일 성경이 쓰여질 당시에 성모님께서 믿는 이들의 모범으로 존경과 사랑을 받지 않았다면 위와 같은 성경의 내용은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네. 셋째, 성모님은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어머니로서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나자렛 생활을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는 한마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조주이신 그분이 피조물인 부모님에게 순종하면서 사신 30년간의 삶은 이해하기 어려운 신비입니다. 그러나 참된 어머니라면 여느 어머니처럼 그 자녀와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맺어야 하고, 성모님은 신성과 인성이 결합된 분의 참된 어머니이시므로 예수님의 순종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원하여 성모 마리아의 아들이 되었기에 자신의 어머니이신 마리아에게 자원하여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자렛 생활뿐만 아니라 공생활 중에서도 어머니께 순종하여 어머니의 청을 받아들임으로써 첫 기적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도 역시 성모님을 자기의 어머니로 모시고 공경했습니다. 성경에서 사도 요한이라고 말하지 않고 사랑하는 제자라고 표현한 것은 요한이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모든 제자들을 대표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인 우리 모두는 당신의 어머니까지도 나의 어머니로 주심에 대하여 감사하고 존경과 사랑으로 마리아를 어머니로 모셔야 합니다. 만일 나의 영적인 탄생에 참여한 성모님을 나의 어머니로 공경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성모님은 예수님과 그분의 사랑하는 제자들의 어머니로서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성 엘레두스 아바스, 그리스도님은 하느님께서 주신 우리의 지혜시요 의로움이시며 성덕이시며 해방이십니다 라는 말처럼 성모님도 지혜의 어머니, 의로움의 어머니, 성덕과 해방의 어머니이십니다. 교회 역사 안에서 성인들의 성모님 공경. 성인들은 성모님께 대한 특별한 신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일부 성인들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 에프렘, 성 안셀모, 성 베르나르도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동방교회의 성 에프렘 306년에서 379년까지 사셨어요.
이분은 메소포타미아에서 태어나 18세에 개종하였고 성 바실리오와 친한 친구로 지냈습니다. 그가 지은 시에는 예수님, 당신의 어머니는 가장 아름다우신 분, 당신이 티 없으시니 어머니 또한 흠 없으시나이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성시 안에서 성 에프렘이 성모님의 원죄 없으신 잉태를 표현했다고 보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 에프렘은 성경에 근거하여 예수님을 낳으신 성모님께 대한 신심을 발전시킨 영성가이며 원죄 없으신 잉태의 증인이라는 칭호와 교회의 박사라는 칭호를 얻으신 분입니다. 성 안셀모는 성모님의 원죄 없으신 잉태의 교리가 공적으로 선포되기 전에 살았지만 이 교리의 길을 미리 닦았던 분입니다. 그는 마리아는 성부와 같으신 성자의 어머니였기에 하느님 앞에 있는 어떤 존재들보다도 더욱 순결하고 티없이 깨끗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클레르모의 성 베르나르도는 주님과 성모님의 삶에 대한 묵상을 장려하였고 성모신심이 신자 생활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 마리아의 위대한 종입니다. 그의 성모신심의 초점은 성모님의 동의로 이루어진 강생의 신비와 승천의 신비였습니다. 성 베르나르도, 성모님께서는 영혼들을 황홀케 하시며 당신의 감미로움과 친절하심으로 믿는 이들의 마음을 훔쳐가신다. 둘째, 성 프란치스코, 성 이냐시오, 몽포로의 성 루도비코의 성모신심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성인이죠? 이 프란치스코는 성모님을 깊이 사랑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성모님을 자기 수도회의 보호자로 택하고 성모님을 하느님의 어머니로 공경했습니다. 그는 성당과 소성당, 은둔소에 성모님의 이름을 붙이고 매일 복되신 성모님의 소성모일도를 바쳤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성 이냐시오 로욜라에게 아기 예수님과 함께 나타나셨는데 그는 그 순간부터 내 영혼에서는 명확하지 않은 이미지들이 모두 사라져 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는 몬세라트에 가서 성모님의 제단에 자신의 긴 칼과 단검을 바쳤는데 성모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도록 모든 것을 다 바친다는 의미였습니다. 그 후 성모님과 예수님은 그를 통하여 가장 큰 수도회인 예수회를 세우셨습니다. 예수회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수도회 중에 제일 큰 수도회입니다. 제일 많은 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몽포르의 성 루도비코. 이 루도비코는 18명의 자녀들 가운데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만약 요즘 같으면은 못 태어났을 거예요. 성모님과의 신비적 일치는 그의 영성생활의 핵심이자 사도직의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는 성모님께 관한 수많은 저술을 했는데 그가 쓴 164개의 마리아 찬가, 지극히 거룩한 로사리오의 비밀, 영원한 지혜에 대한 사랑, 마리아의 비밀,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이라는 책이 유명합니다. 이 몽포르의 성 루도비코의 책들은 시리즈로 이렇게 여러 권으로 나와 있습니다. 교회 안에. 루도비코의 말씀, 가장 좋은 로사리오 기도는 가장 훌륭한 공로를 쌓으며 한가로운 때보다도 어려울 때 기도하는 것이 더 큰 공로가 됨을 명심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마리아의 비밀이나 지극히 거룩한 로사리오의 비밀, 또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이런 책을 읽어보면 아주 좋겠습니다. 성모 신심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저도 옛날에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이라는 이 책을 통해서 성모 신심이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성모님을 체험하게 되었어요. 셋째, 성 알폰소, 성 요한 보스코, 성 막시밀리아노 콜베의 성모 신심을 살펴보겠습니다. 성 알폰소는 구속주회를 세운 교회 박사인데 성모님께서는 중병에서 그를 여러 차례 일으켜 주셨고 초자연적인 발현과 상호 소통하는 은혜도 주셨습니다. 성모님께 관한 그의 가장 뛰어난 업적은 1750년에 간행된 마리아의 영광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도 번역되었습니다. 이 책에서 성 알퐁소는 성모님을 살아있는 인격자, 사랑할 어머니, 죄스런 우리들의 중개자임을 강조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여러 나라 언어로 약 800판이 출판되었다고 합니다. 성 요한 보스코, 이 요한 보스코는 그가 아기였을 때 그의 어머니가 그를 성모님께 봉헌했고 어머니의 무릎에서 성모님께 대한 사랑을 배웠습니다. 성모님께서는 그가 9살 되던 해에 꿈에 나타나셨고 그의 일생 동안 꼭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셨습니다. 보스코는 신자들의 도움이라는 이름으로 성모님께 대한 신심을 가졌는데요. 기적이 무엇인지 보고 싶으면 성체 안의 예수님께 충실하고 신자들의 도움이신 마리아께 충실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살레시오 수도회를 세웠습니다. 이 살레시오 수도회는 우리 교회 안에서 세 번째로 큰 수도회예요. 아까 성 프란치스코가 세운 프란치스코회는 두 번째로 큰 수도회고요. 남자 수도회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랭킹 1, 2, 3위 이 남자 수도회 숫자보다 여자 1, 2, 3위는 회원이 더 적습니다. <laughs> 남자 수도회 회원이 랭킹 1, 2, 3위가 훨씬 많아요. 그리고 이 성 보스코는 기적이 필요할 때, 도움이 필요할 때 그 기숙사 아이들한테 성체 조배를 하면서 성체 앞에 머물러 기도하게 하고 성모님께 도움을 청하게 하면서 자신이 기적을 향해서 떠납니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성모님의 도움을 받습니다. 성 막시밀리아노 콜베는 성모님의 원죄 없으신 잉태의 사도이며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의 기사회를 창설하신 분이십니다. 이 기사회의 목표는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을 통하여 전 세계를 그리스도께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원죄 없이 잉태된 성모님께 대한 봉헌만이 타락한 이 세상에 대한 유일한 치료 책임을 설파하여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성 막시밀리안 콜베 말씀. 목장에는 가지각색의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 사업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원죄 없으신 성모님을 위해 일하는 것입니다. 이 진짜인지 모르는데 하나 말씀을 드리면, 막시밀리안 콜베 신부님이 일본에 와 있을 때랍니다. 어떤 그 수도에 땅이 필요해서 큰 땅을 계약을 했대요. 계약금 딱. 그런데 잔금이 치를 날이 가까이 왔는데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당가 수사님, 그러니까 재정 담당하고 있는 수사님이 안절부절 못하는 거예요. 이거 돈이 없으니 어떡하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콜베 신부님이 그랬대요. 근데 돈을 내는 날까지도 돈이 없었어요. 그날 아침에 이제 그 수사님을 부르더니 콜베 신부님이 조금 있다가 어떤 여인이 보따리를 하나 가지고 올 거다. 그런데 너는 그 여인의 얼굴을 보면 안 된다. 그렇게 하겠느냐? 그렇게 하겠다고. 뭐 수도에는 숙명이니까. 그래서 어떤 여인이 찾아와서 두드렸어요. 그리고서 보따리를 주었어요. 보따리를 갖고 왔어요. 조금 있다가 이제 잔금을 받으러 왔어요. 그랬더니 그 보따리를 풀러서 줘라. 보따리 딱 보니까 잔금이 딱 들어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수사님이 놀래가지고, 아니 아까 그 보따리를 갖다 준 여인이 누굽니까? 그랬더니 그 꼴베 신부님이 이야기하기를 성모님이 갖다 준 거다. 그러니까 이 수사님이 깜짝 놀래가지고, 하우 그러면 얼굴을 봤어야 되는데 <laughs> 못 봤다. 그렇게 이 성인들의 삶 속에서 보면 성모님과 그렇게 친하게 지낼 수 있었어요. 3. 비가톨릭 교회의 성모님 공경. 첫째, 동방교회에서는 성모님에 대한 깊은 신심을 표현합니다. 동방교회 지역인 에페소 공의회에서 성모님이 하느님의 어머니심을 교리로 확정했을 만큼 성모님께 대한 공경은 동방교회에서 서방교회로 전파되었습니다. 교회가 1054년 동방정교회와 서방가톨릭교회로 분리된 다음에도 동방정교회에서는 성모님을 열렬히 공경하고 있습니다. 동방정교회에서는 성모님을 거룩하신 하느님의 어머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로 공경합니다. 또한 성모님의 중재 역할을 받아들입니다. 동방정교회에서는 성모 승천은 인정을 하지만 가톨릭의 해석에는 동의하지 않고 8월 15일 성모 승천 축일을 성모 영면 축일로 지내고 있으며 성모님의 원죄 없으신 잉태에 대해서도 동의하고 있습니다. 둘째, 개신교의 초기 종교 개혁자들은 성모님을 공경했지만 그 후에는 성모 공경이 거부되었습니다. 초기 종교 개혁자들은 루터, 칼빈, 츠빙글리 이런 사람들은 성모님의 평생 동정성을 가르쳤으며 성모님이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칭호도 받아들였습니다. 또한 루터와 칼빈파에서는 성모님의 예언인 이제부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가 교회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칼빈은 성모님을 아들의 명령을 가르쳐주는 스승으로서 찬미하고 존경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독일에 가면은 이 루터의 부인이 사용하던 묵주가 박물관에 있답니다. 그러나 그 후에 개신교의 여러 교파에서는 성모님이 반성경적, 비성경적이라고 간주하여 성모 공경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구원 사업에서 성모님의 역할을 받아들이는 것은 유일무이한 예수님의 중재성을 감소시키는 행위라고 여겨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또한 성모님을 포함하여 성인들에게 중재를 청하는 것도 금지하며 성모 승천 교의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셋째, 이슬람교에서도 성모님을 공경하고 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이슬람교 안에서도 사랑과 존경을 받습니다. 코란에는 다른 여자들의 이름은 잘 나오고 있지 않은데 마리아라는 이름은 34번 사용하고 있으며 마리아를 예수님의 어머니라고도 여러 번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코란에는 오 마리아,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들 중에 너를 택하시고 너를 순결하게 하셨노라. 마리아는 스스로 정절을 지켰느니라. 그래서 나는 나의 영혼을 그 속에 불어넣었느니라. 그녀는 주님의 말씀과 성경을 믿었으며 순종하는 자 중에 하나였느니라고 하면서 성모 마리아의 동정 잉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코란의 주석가이며 역사가인 타바리는 성모님의 동정 잉태에 대하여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가서 그녀의 옷소매를 흔들어 익힘을 불어넣어 줌으로써 그녀가 임신할 수 있었는데 그것은 그녀가 성령을 받았기 때문이었다. 천사가 성령의 힘으로 아버지 없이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일러주었다고 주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호메트도 마리아를 예수의 어머니로 높이 받들어 모셨기에 오늘날 이슬람교 신자들도 성모 마리아를 사랑하고 공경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